아, 정신없어. 아, 정신없어. 아.
비켜봐, 비켜봐.
저는 깔창을 끼지 않아요.
아디다스.
아까 우리 헬로멜로 순서 바뀐 것 때문에 정리 멘트 다시 했지.
왜냐면 내가 바꿀 네, 다시
더 했어. 내가 내가 하는 멘트가
빠지고 어제 그 칠월 며칠 날 한다
가만히
네.
거의 다 했어요.
아이. 자,
노래 노래 없이 해보자.
지금 그거 알고서 저렇게 잘.
나도 멋있게 자고 있자. 하나도 안 멋있어.
뭘 살살해요.
셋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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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 행복해. 많이 아껴주신 그중에서도, 그중에서도 더욱더 아껴주신 분들을 저희가
당첨되신 분들, 네, 홍보해주신 많은 사랑하는 분들, 그리고 저희 공방, 네, 저희 활동 공방.
아싸! 이 자리 좋아요. 예.
제일 좋은 자리야 내가 볼 때.
제일 자리 좋아.
오형제 역시 오형제. 내 타투를 보여줄게.
What a wonderful world.